먼저 네, 옆에 친구 손 잡으세요. 옆에 친구 손 잡고. 손 잡아. 다 잡아.
이럴 때 손 한번 잡죠.
꽉 잡고. 잡고. 옆에 친구, 아, 이분이 내 옆 친구 가지고 있죠. 안녕하세요.
아, 반가워요.
옆에 친구 보시고 말씀하세요. 꽉 잡아라 친구야.
친구야!
아, 요 가운데는 왜 앉아?
알아.
선생님 외에 딴 사람을 남자를 보이면
우리 오늘 팡의섭 포항에서 오셨어요. 우리 팡의섭님이신데 진짜 저기 밑에서 이까지 오시고.
이러다 5시 되겠어요.
그러니까 빨리
꽉 잡아라 친구야!
꽉 잡아라 친구야!
포항에서 오신 분이 안 해 계속. 그래서 또 한 거야. 꽉 잡아라 친구야!
꽉 잡아라 친구야!
그래야 정들어.
그래야 정들어.
오늘 함께해서 행복했어!
오늘 함께해서 행복했어.
건강하자!
건강하자!
너는 나의
너는 나의
보약이야.
보약이야.
사랑해!
사랑해.
I love you!
I love you. 네,
자, 같이 가세요. 자, 따라간다, 따라간다, 삐야, 삐야.
자, 허리 한번 흔드시고.
따라간다, 삐야, 삐야. 같이 가세요. 하나, 둘, 셋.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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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자네는 좋은 친구야.
피 한 방울 섞이지 않는 우리
우리 두 사람.
헤이! 전생의 인연일 거야. 자, 앞에 보지 마시고 옆에 친구 보시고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아, 진짜로
자네만 보약 같은 친구.
자, 스트레스야.
같이! 사는 날까지
어쩔까요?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에브리바디 손머리 위로.
하이! 마구마구 들어.
밑으로.
밑으로.
흔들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어깨 돌리기.
잘한다.
마지막은 사랑도 해봤고 이별도 해봤고 사는 거 어떻습니까?
사는 거 별거 없더라.
진짜로 언제 갈지
언제 갈지 모르는 인생.
우리끼리
우리끼리서
웃으며 자, 이번에는 반대쪽 친구를 보시면서
살아가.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 반대쪽, 반대쪽.
자네와 보약 같은 친구야.
자, 스트레스야.
사는 날까지
같이 어쩔까요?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자, 앞에 있는 이금 여정인을 가리키면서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진짜로 진짜로
자네와 나 보약 같은 친구야.
자, 마지막입니다.
사는 날까지
헤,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자, 보약 같은 정인아. 헤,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이번 콘서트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다음 콘서트 때
다시 만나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불 켜주세요. 기념 촬영 사진이 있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콘서트를 마치고요. 옷 입지 마시고 단체 사진 있어요.
네네.
단체 사진 한번 찍어요. 단체 사진.
불 좀 켜주세요. 불. 하이래요. 불 좀 켜주세요.
네, 뒤에 불. 응. 자, 무대 위로 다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무대 위에 스피커가 있어서 오늘 풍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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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내리면 될 것 같아요. 얘는 놔두고.
거기 여기 아니
깜짝이야. <laughs> 어메 깜짝이야.
아이 그저 이거 이따 사진 찍을 때 여기다 놓고 찍을 거니까.
아, 그래. 우리 오늘 제가 준비한 곰돌이 장미 들고 사진 찍을까요? 네. 다 들고 오세요. 가시다가 버리지 마시고 귀하게 구했거든요.
나 이거 내 거야.
예쁘잖아. 사랑하는 사람 하나씩 주세요. 우리 방그레님이 이걸 보시더니 먹는 거예요? 라고 하셨거든요. 먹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자, 오세요. 조심히. 일단 접지 마요. 아직은. 이제 찍을 때 접어. 다리 아프니까. 빨리 나오세요.
어, 나도 터트려. 이거 나 이거 좀 터트려봐. 어머,
하지마.
놀래라. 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그러니까 애 떨어지겠구나.
아, 진짜 애 떨어지겠어, 진짜. 애 떨어진다고.
힘들어, 힘들어. 되셨어요? 뒤로 빨리 올라와요. 의섭님 올려. 야, 우리 노춘선님보다 키가 더 커.
뭐야, 오늘 다 못 앉아? 다 못 앉는 거야?
야, 이창호님도 키 크시네. 그러니까. 오.
진짜. 아니, 어머.
자, 이금 씨 휴대폰 가져. 언니 빨리 들어와요.
아니, 이거 저거 꽃, 자기야 꽃바구니 좀 줘봐.
어떻게 하지?
꽃바구니 좀 줘봐.
꽃바구니가 꽃바구니 가수님이 드는 게
그러니까 가수님 줘, 가수님.
그러니까 어떻게 하지? 내 다리 좀 가려야겠어.
풍선으로 다 배가리게.
이창호님 꽃다발 감사합니다.
나 어디 앉아?
배가리게, 나 배가리게.
배 가리게?
여기 앉을래.
아니 됐어 됐어 여기 있어.
어, 뭐야, 사진에 다 뭐를 다 못.
자, 여기 좀 가까이 와. 여기 하나 비었어요.
앞으로 가셔.
자, 하나, 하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우, 다리 아파. 둘, 하와이.
하와이.
도미.
하나, 오, 많다. 하나, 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가수님하고 기념 촬영.
아, 저거.
기념 촬영? 기념 촬영 합시다. 잠깐만요. 거울을 좀 바꾸고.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방그레님.
47회 콘서트가 무사히 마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처음 오신 분 같이 촬영하시죠. 속으로 계속 생각할 뿐이지.
빙그레 총무님.